안녕, 잼민요원이야. 댓글에 시청자분이 질문해 주신 게 있는데 나도 궁금하더라고.
나도 궁금해.
그래서 실험해봤어. 우선 엘릭서랑 부스터 안 먹고 30분 동안 잡아볼게. 30분 동안 19마리가 나왔어. 다음은 부스터랑 엘릭서 먹고 30분 동안 잡아볼게. 24마리가 나왔네.
이러면 행운 효과 있는 거 아니야?
혹시 모르니까 한 번씩만 더 해보자. 이번에는 35마리가 나왔어.
뭐야, 엄청 많이 나왔는데?
그러게, 다시 부스터랑 엘릭서 먹고 해보자. 33마리 나왔어.
엘릭서랑 부스터 효과는 없는 것 같지 않아?
내가 봐도 적용 안 되는 것 같아. 정리해볼게. 행운 버프를 안 쓰고 30분 때렸을 때는 19마리, 35마리 나왔어. 행운 버프를 쓰고 30분 때렸을 때는 24마리, 33마리 나왔어. 결론은 행운 버프는 안 통한다.
안 통하는 걸로.